이십 번 생물 다양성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 위해서 고르시오라고 했는데 생물 다양성이 낮을수록 생태계 평형이 깨지기 쉽다. 그렇죠? 생물 다양성 같은 경우는 생태계 다양성, 종 다양성, 유전적 다양성을 다 포함하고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런 이제 이 생물 다양성이 낮아지면 이제 먹이 사슬 관계가 단조로워지고 단조로워지면 어떠한 종 하나가 멸종하게 되면 그 위에 있는 종들도 다 같이 멸종하는 그런 이제 어, 이 평형 관계가 쉽게 깨지는 일들이 발생을 한다고. 그래서 어, 평형이 깨지기 쉽다. 네 기억 맞는 이야기가 이제 되는 거고요. 사람의 눈동자 색깔이 다양한 것은, 그렇죠. 그 눈동자 색깔이라는 형질의 어, 표현형이 다양하다라는 거. 이건 이제 유전적 다양성, 대립관계에 놓이는 유전자의 어, 이제 이 경우에 따라서 다양한 눈 색깔을 갖는다라는 거. 그래서 형질이라는 눈 색깔의 표현형이 다양하다. 즉 유전적 다양성에 해당하는 거 맞고요. 한 지역에서 종수가 일정할 때 각 종의 수의 개체 비율이 균등할수록 종 다양성이 낮다. 아니죠. 높죠. 종 다양성은 일단은 그 서식 지역에서의 종의 수가 많을수록 다양성이 큰데 만약에 종수가 같을 때는 이 종의 개체 수의 비율이 균등할수록 종 다양성이 높은 거지 균등할수록 종 다양성이 낮은 게 아니란 말이야. 그래서 종수를 먼저 봐야 되고 누가 종수가 많은지, 그리고 종수가 같다라면 균등할수록 종 다양성이 크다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돼야 돼요.